보는 거 싫어해?
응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에 있는 가지와 새송이를 이용해서 탕수육을 만들어 먹어보았습니다. 잘 안먹게 되는 야채를 이렇게 해서 먹으니 정말 맛있네요. 우리 송송이는 고기 탕수육인 줄 알고 좋아라 했다가 급 실망했네요. 살짝 미안하긴 합니다. 간단하게 재료 소개하겠습니다. 재료는 가지 두 개와 새송이 세 개를 이용했고요. 가지와 새송이는 소금에 살짝 절였다가 물기를 제거해 줬습니다. 영상 아래 삼각을 클릭하시면 재료와 사용 방법 자세히 나오니 그쪽을 확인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